지금 뭐 KBS, MBC, SBS, 연합뉴스, 뭐 TV조선 여기 있는 애들 거 저기 방송을 모니터하고 있는 중인데, 아, 지금 뭐 공중파 방송에서는 오늘 문재인, 아, 아니지, 그 이재명이가 비행기에서 내려가지고 영접하는데 그 건방진 그 미국 여자가 선글라스 딱 끼고 나왔는데 그 여자에 대한 영상은 한 장도 안 올라와. 그런데 유튜브 보게 되면은 그 전체 영상이 다 나오고 그랬더구만. 야, 이거 뭐 이제 뭐 공중파도 이제 뭐 언론 통제해가지고 그 뭐 보지를 못해. 그러니까 우리는 유튜브를 볼 수밖에 없고 그러는 거야. 유튜브 하고 램블하고 거기 보게 되면은 다 나온다고. 이상입니다.